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물건의 가치, 가격 상승 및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
네, GTX 노선과 3호선 신분당선이 앞으로 향후에 지나갈 지역입니다. 실제적으로 이제 더블 역세권의 초역세권이고요. 이미 임대가 마쳐져 있는 준공이 완료된 물건입니다. 강남대로 바로 이면에 있고요. 서초 IC가 연결되는 경부고속도로 지하사업이라든가 강남구의 도곡동 대치동 연결된 학군이라든가 재건축 단지들, 또 서초 재건축 단지가 또 건너편에 있기 때문에 그만큼 현재 이 주변이 주거라든가 상업지역으로 굉장히 많이 발달된 지역이고요. 업무 활성화 지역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강남역과 신분당 양재역 바로 강남대로 바로 이면에 재건축 단지와 롯데, 삼성 또 강남대로 이면에 바로 붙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직장인 수요가 많은 지역이다 보셔야 되고요. 업무시설 밀집 지역 강남역까지도 연결되는 또 도보로 가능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만큼 그 주변에 위치적인 여건이 굉장히 좋고요. 강남역 권역이라든가 현재 신세계백화점을 연결하는 고속버스 터미널 양재 권역까지 같이 연결되기 때문에 권역별로도 굉장히 우수한 인프라를 갖추고 있는 지역이다. 또 양재 역세권 개발 사업 때문에라도 그 주변이 활성화되는 지역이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저 범위 안에 들어가 있으면 나중에 시대 차이까지도 볼 수 있는 조건들이 충분히 갖춰져 있고요. 서초구청 건너편 쪽이 있기 때문에 서초구청의 복합화 사업이 진행되면 당연히 또 변화가 생기고 그로 인해서 가치 상승이 이루어진다. 또 아래쪽에 있는 현재 양재IC 주변에 100만 평 규모의 중소기업과 대기업들이 이제 혼재하고 있는 현재 R&CD 어떤 그 업무 관련된 특화 지역이죠. 특화 지역이 현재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이 주변이 직장인 구성들이 좋아지고 유통단지라든가 인구 구성들, 유동인구가 그만큼 많이 늘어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GTX C 노선은 말씀드린 대로 C 노선과 A 노선 확정된 노선이죠. 삼성역 다음 역입니다. 그렇게 당연히 트리플 역세권이 향후 되기 때문에 개통 전 시대 차익 효과를 그만큼 많이 볼 수 있는 조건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3억 1,600만 원부터 4억 5,600만 원까지 부가세는 별도고요. 임대금액 3천만 원, 보증금 월 130, 180만 원 정도 이미 임대가 맞춰져 있습니다. 대출 가능 금액이 2억 2천만 원부터 3억 2천만 원까지, 투자 금액이 6,600만 원부터 1억 600만 원 정도 소요가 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강남대로 직장 밀집 지역 임차 수요 풍부하고 역세권 개발 사업 때문에 투자 가치가 높아지고 또 임대료가 높기 때문에 당연히 수익률도 높은 수익률로 유지가 될 테고요. 또 향후에 교통여건 개선 때문에라도 추가 가치 상승까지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한번 노려보시기 바랍니다.